박원철, 대한민국 국가정보원 소속. 대북 기밀정보 수집 및 암살 담당. 정부에 의하면 지금 북한에서 대량 살상용 생화학 신무기를 개발한다고 하는데
그래서 본론이 뭡니까?
한 번 더 올라갔다 오죠. 위에서는 지금 송영범 박사 제거를 원하고 있다.
데리러 올게.
날 남으로 데려가 주시오.
무조건 생포하라. 부대의 명예를 더럽히지 말라.
계획된 게 아니었어. 더 큰 희생을 막는 게 내 임무야.
표적은 딴 데 있어. 네가 만든 희생 증명해라.